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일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에 대한 기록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 내용에 보면은 요셉과 마리아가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처녀 마리아가 잉태가 된 것입니다. 임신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요셉이 마리아로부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임신을 하게 됐는지를 충분히 말해 주었을 것입니다. 뭐 부정한 방법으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러나 그 말을 들은 요셉은 마리아의 말을 그대로 생각할 수가 없지요. 생각할 수가 없지요. 어떻게 처녀가 혼자서 임신을 할 수 있는가? 그건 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요셉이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십구 절에 보면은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아, 마리아와는 같이 살아갈 수가 없다. 그래서 이것을 끊고자 그렇게 정리를 하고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네, 충분히 이해가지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십 절에 보세요. 이 일을 생각할 때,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그렇게 끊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꿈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알려줍니다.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알려줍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위해서 마리아가 이렇게 잉태된 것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자, 요셉이 자기의 생각은 가만히 끊고자 그렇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알려주셨어요. 자, 어느 것을 믿어야 되겠습니까? 이것이 핵심입니다. 인간적인 상식으로 그것을 따라서 내가 믿을 것인지 판단할 것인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따를 것인지 선택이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믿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누구를 믿습니까? 자기를 믿고 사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믿고 산다는 것은 자기 마음속에 일어나는 타락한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판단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인간의 성품은 죄로 인해서 타락된, 고장난, 불행한 것입니다. 그, 거기에서 판단하는 대로 믿고 사는 거예요. 그 자체가 불행입니다. 그것을 죄의 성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죠. 마리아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요셉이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기의 생각을 버렸잖아요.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항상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영혼의 목자가 누구세요? 주님이세요. 주님은 나의 구원자십니다. 주님은 나의 인도자입니다. 주님이 나를 판단해 줘야 됩니다. 나는 그분을 믿고 따라가면 돼요. 그런데 그분을 믿고 따라가는 대신에 내가 판단하고 내가 따라갈 것은 따라가고 내가 판단하고 내 판단대로 간다면은 그것은 주님을 그만큼 신임하지 못하는 결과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죠. 처음에는 마리아가 두려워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따랐어요. 요셉도 자기의 생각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는 것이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믿을 것인지 하나님을 믿을 것인지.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기를 믿는 자는 불행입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지식적으로 하나님은 알지만은 생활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지 않고 자기가 판단하고 갑니다. 그거 하나님 믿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이 일어나지를 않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을 믿은 것이죠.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 그랬어요. 순종했죠? 믿었죠? 누구를 믿었어요? 주님을 믿은 것입니다. 오늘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우리 너무나 잘 알죠? 양은 목자를 믿고 따라갈 때 푸른 초장을 만나고 쉴만한 물가를 만날 뿐만 아니라 늑대를 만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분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내 기분대로 판단하면은 위험천만하죠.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전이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꼭 여러분 주님 믿고 살아야 됩니다. 생명의 생각, 주님으로부터 오는 생각이 내 마음에 들려요. 요한복음 십 장에 보세요. 나는 목자요 너희는 양이라. 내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나를 따라온다 그랬어요. 듣기만 듣고 따라가지 않는다는 말은 믿는 것 아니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꼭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을 따라가야 돼요. 그것을 따라가려면 내 나름대로의 생각을 버려야지요. 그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내 생각이 진리가 아니고 진리는 하나님만이 진리예요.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두 번째로는 천사가 요셉에게 그 아들을 낳으면은 이름을 두 가지를 주셨어요. 예수라고 하라 그랬어요. 예수라는 뜻은 이십일 절에 보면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름은 이십삼 절에 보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뭐예요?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믿지 아니하면 죄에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의 종에서 자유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의 영원한 형벌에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의 종에서 해방받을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해야, 예수님을 모셔야 죄의 종에서 벗어나고요. 예수님을 영접해야 죄의 영원한 형벌에서 구원받습니다.
절대로 중요합니다. 사람은 영원히 사는 존재입니다. 꼭 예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지식적으로 아는 것 아니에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모셔야 됩니다. 같이 모셔야 그 다음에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모든 죄의 형벌에서 구원받고 죄의 종에서 해방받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인도하십니다. 죄와 더불어 동행하고 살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죄에서 구원받은 자는 이 세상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마귀가 있으니까. 나를 보호해 주셔야 되니까 하나님이 계세요. 왜 하나님이 항상 같이 계셔야 돼요? 내가 영적으로 너무너무 무지하니까 나를 지켜주시려고, 때를 따라 말씀해 주시려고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왜 나와 항상 함께 계세요? 수시로 죄에 빠지니까 건져 주시려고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이 복을 알고 이 복을 누리고 여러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뭐예요? 자기 생각에 요셉처럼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을 하고 판단하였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고 자기 생각은 버렸다는 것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믿음 생활 우리가 하면서 나그네 삶이 언젠가는 마치면은 우리는 천국 가서 살 것입니다. 나와 항상 함께 계시는 주님과 함께 인생을 살도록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찬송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해서 하나님하고 멀리 있지 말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서 인생을 사는 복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